뮌헨은 그냥 약팀이다.
예, 뮌헨은 이제 그 옛날에 그 와, 질 것 같지 않았던 그런 승리 DNA가 없어진 것 같아요.
네. 레바민이었잖아요, 레바민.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지금은
레바빠.
레바뻥.
레바빠맨. 이제는 사실 뮌헨은 솔직한 얘기로 챔피언스리그 지금 한 8강 정도의 전력이다. 예, 우승권은 아니에요.
그럼 강팀인데. 이
8강 정도면 세계에서
근데 예전에는 무조건 4강 단골 손님이었잖아요.
정도면 굉장한 거죠.
그리고 우승 후보로 점쳐졌던 게 바이에른이었잖아요. 근데 저는 잘해야 8강 전력이다.
아, 잘해야.
네네.
4강 이변이다.
그러면 뭐 몇 대 몇 보시는 거예요? 정말 7대 0?
7대 0까지는 아니고요. 저는 파리의 2대 1.
2대 1.
네, 2대 1 승.
야, 그러면 합산이 5대 1이네요.
네, 이런 얘기까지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바이에른 뮌헨이 만약에 지금 현재 EPL로 와도 한 6위?
뭐요? 네. 아, 예? 6이요?
네, 예, 그 정도.
그래요.
저는 그 정도 전력이라고 봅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뭐 뮌헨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죠.
근데 악재가 사실 많기는 많아요. 그 토마스 뮐러도 사실 몸이 안 좋고, 티아고도 지금 부상이고 못 나올 가능성이 높고.
네.
네.
그러니까 좋았던 흐름이 있어요. 하인케스 감독이 들어와서 뭐 리그에서 계속해서 뭐 6연승, 7연승 했나 뭐.
네, 앉았죠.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최근 경기에서 졌고, 근데 이게 이기면서도 항상 좀 아슬아슬하게 이겨요. 그러니까 뭐 2대1, 뭐 바이에른 뮌헨이 2대 0으로 이기는 게 그렇게 사실 대단한 일이 아닌데.
예전 그 독일 리그 내에서는 정말 압도적이었거든요.
그렇죠. 어쨌든 리그 5연패를 했으니까.
네.
근데 이 경기의 성질이 어차피 두 팀은 다 1등 아니면 2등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기
네.
네.
때문에 제 생각에는 바이에른 뮌헨이 가용할 수 있는 자원은 최상의 멤버가 절대 아닌 건 맞거든요.
네.
근데 파리 생제르맹도 제대로 할 것 같진 않아요.
약간 두 팀 다 부담은 없죠.
네, 세 골 차이로만 지지 않으면 어차피 뭐 그냥 뭐 뮌헨 원정 가서 0대 2로 져도 혹은 뭐 1대 4로 져도 우리는 1등으로 올라가는 거니까.
네. 네.
근데 그렇게 부담감 없이 임할 때 좋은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바이에른 뮌헨이 부담이 없기 때문에 우린 부상자들도 있고 뭐 저도 그만인데 어차피 2등 올라갈 거 예상했는데 그냥 아예 대충 차고 그냥
아니죠. 지금 이렇게 많은 팬들 앞에서 우리가 원정을 가서 3대 0으로 졌던 팀인데 얼마나 큰 부담감이 또 지면 안 된다.
아이, 그러니까 2대 1 정도로만 이기는 거죠.
네.
아, 그러면 바이에른 뮌헨이 2대 1로.
이기기는 이길 것 같아요.
네.
이기긴 이길 것 같은데 물론 되게 많이 이겼어요. 되게 많이 이겼는데 바이에른 뮌헨스럽지 않게 이겨서 그게 좀 안타까운 건데, 뭐 리베리도 지금 부상이고 로벤도 지난 경기 안 나왔고, 사실 리베리 로벤이 빠지면 바이에른 뮌헨 언제적 리베리 로벤이 아직도 계속 뛰고 있으니까 그래도 이 두 선수가 다 건재할 때와 아닐 때의 차이가 그래도 있는 건 분명하니까 저는 뭐 바이에른 뮌헨이 잘하는 것도 잘하는 거지만 파리 생제르맹이 그렇게 열심히 안 할 것 같다는 의미에서 한 2대 1 정도를 보는 거고.
네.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약간 뮌헨이 이길 것 같은데 저는 뮌헨이 한 2대 0 정도?
네. 네. 아, 근데 진짜 제가 승부 예측을 많이 했잖아요.
2대 0으로 이길 것 같아요. 네.
보면 진짜 특이한 게 말은 저희들이 제일 많이 하고 뭐 전력 분석도 해가지고 제일 많이 맞춰요.
되게 잘 맞춰.
약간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그냥 나는 뮌헨?
그러니까 오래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뮌헨이 한 2대 0.
2대 0.
네, 2대 0으로 이겨서,
아.
저는 2대1 잡은 게 진짜 뮌헨 수비수들이 워낙 좀 느린 중앙 수비수들이 있어서
네.
네.
워낙 빠르니까 파리가 그래도 한 골 정도는 넣지 않을까라는 생각.
근데 우리 차상엽 기자님 또 독일에서 쭉 생활도 하셨고 독일 축구 중계도 지금 현재 하고 계시잖아요. 뮌헨이 지금 이렇게 약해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부상자들이 나오는 건 사실 어쩔 수 없는 건데 리그 5연패를 했으니까 이 팀이 약하다고 말할 수는 절대 없는 건데 리베리 로벤의 그늘이 일단 너무 크다는 거, 그리고 레반도프스키의 백업이 없다는 거.
네.
레반도프스키가 원톱 정말 좋은 공격수인 거는 분명하잖아요.
네네.
근데 이 선수를 가지고 1년을 다 치를 수는 없는 거니까 누군가가 분명히 필요한데, 그래서 자꾸 백업 공격수를 필요로 하고 있는 건데 사실 누구든지 바이에른 뮌헨급이라면 엄청, 그러니까 한 시즌에 뭐 15골 넣을 수 있을 만한 공격수를 원한단 말이에요. 그런 공격수는 레반도프스키의 백업으로 들어오고 싶지 않겠죠.
그렇죠.
그래서 뭐 마리오 고메스라든지 뭐 산드로 바그너나 이런 선수들이 계속 얘기는 되는데 오진 않는다는 거죠.
네.
예전이라면 이 뮌헨에서 오퍼가 왔다.
네.
굉장히 매력적인 카드죠.
그렇죠.
무조건 챔스 단골 손님에.
네.
근데 하지만 요즘에 만약에 뮌헨에서 오퍼가 왔다라고 하면은 약간 뜨뜨미지근할 것 같아요.
요즘은 <laughs> 같이 물어보니 네.
네, 느낌이.
그렇죠. 예전처럼 바이에른 뮌헨이 진짜 레알과 바르샤가 세계 최정상의 막 양강구도를 이룰 때도 이 뮌헨이라는 복병이 항상 나타나서 챔피언스 리그든 뭐든 끈끈한, 예, 지지 않는 플레이로.
맞아요. 이게 특이한 DNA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희도 이렇게 뮌헨을 제가 아까 약팀이라고 얘기한 것도 예전에 뮌헨의 경기력을 생각을 했을 때는 요즘 조금 너무 많이 미끄러지는 경기들이 있고, 네네.
그렇죠. 뭔가 좀 아쉬움이 있죠.
그래도 또 이런 팀들이 솔직히 토너먼트로 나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단판 승부에서는 그 DNA 또 이기는 맛을 아는 선수들은 무섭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이 독일 팀들이 좀 유리한 거는 어쨌든 다른 나라에 비해서 18개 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경기 수가 적어요.
네.
경기 수가 적기 때문에 체력도 좀 많이 보충을 할 수 있고 12월에서 1월 사이에 쉬잖아요.
네.
네.
3, 4주 정도를 쉬기 때문에 그때가 딱 끝나면 챔피언스 16강, 8강 시작할 때거든요. 힘이 좀 딴 팀에 비해서는 많죠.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승부 예측으로 바이에른 뮌헨과 파리 생제르맹의 조별 라운드 2차전이죠.
네.
네, 뮌헨 홈에서 열리는 경기를 승부를 예측해봤는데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네네.
요거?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이 승부 예측 결과를 정확하게 또 맞춰주시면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자, 첫 번째 주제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